자, 실은 자, 일단 달부터 해볼까요? 달은 노란색으로. 아니, 실 꼬다리가 또 행방불명, 아, 여기 있다. 네, 추천 짝짝 고맙습니다. 점심들 맛있게 드셨나요? 벌써 한 시가 넘어가네요. 자, 노란 실이에요. 노란 실. 이걸로 달을 먼저 채워주고, 토끼는 조금 백색 실. 비취색 같다고 하시는데 이게 실만 보면은 하얘요. 음, 실만 보면 좀 하얀 실이라 토끼는 하얀 걸로 할 겁니다. <clears throat> 달을 어떻게 해야 예쁜가가 관건인 것 같은데 또 위에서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여기 위. 짱짱하게 묶어주고요. 시작 지점이니까 더 짱짱하게 한 번 더 묶어줄게요. 자, 와이어랑 실이랑 걸리지 않게. 아이고. 자, 이 꼬다리는 나중에 정리하면 되니까 꼬다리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하지만 신경이 쓰이니까 조금 잘라놓죠. 잘라. 자, 이제 스트링아트 본격적으로 실을 감으면 됩니다. 자, 어떻게 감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또 달라져요. 그래서 잘 감아야 돼요. 뭘 하든 잘 감아야겠죠. 열심히도 중요한데 잘도 중요해. 일단 테두리 먼저 쭉 갑니다. 한 번, 한 번씩 못의 머리를 돌려서 꽁꽁 감아줘요. 너무 헐겁게 하면 안 예쁘니까 라고 해놓고 내가 헐거웠네. 짱짱하게. 바나나 아니야! <laughs> 반지는 패션인가요? 어, 네, 패션 같은 느낌이죠. 손이 너무 수수해서 제가 네일 아트를 하지도 않는 편이라, 않는 편이라가 아니라 해본 적이 없어요. 관심이 별로 없어요.
자, 계속 감아줍니다. 테두리부터. 자, 와이어는 조금씩 눌러주면서. 오, 좀 달 모양이 형태가 좀 이쁘죠, 벌써. 네, 추천 짝짝 고맙습니다. 음, 다른 못에 걸렸어. 아이고. 짜잔! 테두리 완성! 달 모양이죠? 이쁘게 나왔죠, 테두리. 으아, 나 왜 풀었니? 방심하면 안 돼요. 방심하면 이렇게 돼. <laughs> 제목? 제목 먹고 박는 방송 맞는데? <laughs> 자, 이제 한 바퀴 테두리를 쭉 감았으니까 안쪽을 채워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채우느냐. 음, 한번 쭉쭉 가봅시다. 감을 때 정, 정해진 각도나 방향 이런 건 없는데 제가 봤을 때 너무 촘촘한 것보다 조금씩 크게 돌려주면 이쁜 것 같아요. 크게 크게 감아줄 때. 음. 아니요. <laughs> 으아. 네, 가끔 이렇게 풀릴 때가 있는데 당황하지 않고 <laughs> 다시 감아줍니다. 그래서 한 네 번 정도 돌았다 싶으면 한 바퀴 이렇게 감아주는 것도 괜찮아요. 음, 네, 크로우님 박수 짝짝 고맙습니다. 점심 드셨나요?
자, 돌아가면서 채우고 있죠, 달을 점점. 음, 네, 어서오세요. 성격상 이런 거 하면 던져버려요? <laughs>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것도 성격이 맞는 사람이 만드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조금 차분하다 싶은 사람, 이런 거 좋아한다 그런 분. 아니, 너무 일로 많이 왔는데. 자, 빈 공간을 점점 계속 채워줍니다. 토끼라고 해서 뭐지 했는데 이제 이해가 돼요? 예, 달토끼, 달토끼. 달에 올라온 토끼. 그 술게임 할 때 있잖아요. 달에서 내려온 토끼가 하는 말. <laughs> 바니바니 당근 당근. 뭐래. 아, 잠깐만. 아, 어떻게 가야 되지 까먹었다. 이거 뭐 보고 하는 건가요? 아니요, 보고 하는 거 아니라 제가 그냥 직접 하는 겁니다. 보고 하는 건 없어요. 참고 이런 거 없고 제가 스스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저 보고 하셔도 돼요. 참고하면서. 차분하신데 술게임도 마스터. <laughs> 아이, 저는 원래 되게 차분한데 이제 필요할 땐 게임 해줘야죠. 음. 어디로 가야 실이 제일 예쁠까? 음. 각도를 보면서 지금 하고 있거든요. 각도를 재면서. 빈 공간을 최대한 메꿔준다 그런 느낌으로. 지금 봐봐요. 여기 봤을 때 지금 이쪽에 좀 비었죠. 뻥 뚫려 있죠. 진정해. 자, 여기 뻥 뚫려 있으니까 여기를 한번 실로 이렇게 메꿔주는 거예요. 각도 보면서. 여기가 또 뻥 뚫려 있죠. 그럼 여기도 한번 메꿔주는 거예요. 음. 방법이 정해진 건 아니, 아니기 때문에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감고 싶은 대로 감는 거예요. 여기랑 여기 두 개가 뻥 뚫려 있죠, 지금. 음. 그러면 한 요 정도? 음, 요 정도 가면 두 개를 메꿔주는 거죠. 실게임 너무 어려워요? 오진, 전국 술게임 대회. 아, 진짜요? 그런 대회도 하는구나. 신기하다.
아, 요즘 또 술게임 안 한 지 오래돼서 은퇴했어, 은퇴. <laughs> 무슨 게임 있는지 물어봐야 돼. 야, 요즘 무슨 게임 하냐? 이러면서. 아, 대학교들에서 나와서 하는 거구나. 그렇구나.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헉, 그런 것도 있어요? 우와. 무슨 게임이지, 대체? 음, 그런 거 있는데. 전쟁이, 전쟁이 시작됐다 하면서, 빵! 하면서 이제 서로 이제 암살하면서 죽이는 모션을 해야 되는데, 그, 죽고 나서 부활해서 다른 사람 죽이고, 죽고 나서 부활해서 다른 사람 죽이고 그렇게 하거든요. 근데 조건은 웃기게 죽여야 되는데, 주변 사람이 웃으면 걸리는 거야. <laughs> 후라이팬 놀이, 고래고래 퐁당퐁당? 우와. 와, 요즘 애들 재밌게 논다. <laughs> 굉장히 재밌어 보이는 재미, 제목들인데. 자, 어떻게 해야 예쁘게 채울까 고민 중입니다, 저는. 동구박 과수원샷, 아카시아 꽃이 활짝 펴샷, 혼자 왔어요? 둘이 왔어요? 그거요? 알죠. 셋이 왔어요? 넷이 왔어요? <laughs> 음, 고음으로 점점 올리는, 헉, 어렵겠다. 제가 되게 조용한 편인데 과대 같은 거를 몇 번 해가지고 술게임을 모를 수가 없게 되죠, 그러면. <laughs> 이제 모르면 마시면서 배우는 랜덤 게임 하면서 <laughs> 어디에 걸어 예쁠까? 아이, 이거 졸업한 지 언젠데. 졸업한 지 몇십 년은 됐네. 어, 달 좀 이쁘지 않아요? 빈 곳만 좀 더 채워주면 되는데.
<laughs> 네, 감기 걸렸습니다. 되게 심한 감기 걸려서 약이 일곱 개예요, 일곱 개. 아니, 무슨 약이, 그 처방전 병원 가서 의사 선생님한테 처방전 받고 약사 선생님께 약 처방받잖아요. 근데 딱 받았는데, 아니, 무슨 약이 일곱 개예요? <laughs> 이러면서 했더니 증상이 말을 잇지 못하고 있었더니 증상이 너무 다양한 게 한꺼번에 와가지고 약 많이 먹는 거라고. 얼마나 심하게 왔으면, 그쵸? 아, 알았다. 달을 할 때도 여기 못을 박을 때 이 못에 짝짝꿍 파트너를 정해줘야겠구나. 그래야 예쁘겠다. 이렇게 또 하나를 깨닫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 적용하겠죠? 약을 많이 팔아야 돈을 벌죠? 아니, 그 의사 선생님은 처방만 해주잖아요. 의약 분업이잖아요. 약사 선생님은 처방전대로 약만 해주는 거니까. 음, 달 괜찮은데? 이쁘죠? 빨리 이쁘다고 해줘요. 와, 너무 이쁘다. 막 이렇게. <laughs> 바나나 잘 익었죠? 아, 바나나 아니잖아. 달이잖아. 속아 넘어갈 뻔했네. 자, 한 번만 더 감으면 거의 채운 것 같아. 바나나 왜 먹고 싶다? 저도. 음, 앞으로 이 개수를 잘 체크해야겠구나. 좋아, 큰 깨달음. 자, 달은 여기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거든요. 달은 여기서 마무리. 괜찮은데? 불 한번 켜볼까요, 여러분?
아이고. 아, 술게임 한 지 너무 오래됐다. 공동묘지 놀러 갔더니 시체가 벌떡, 시체가 벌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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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떡. 아, 쇼킹! <laughs> 자, 불 한번 켜보겠습니다. 준비. 짠! 와, 달 봐, 진짜. 여기 너무 두껍다. <laughs> 아, 지금 너무 이쁘지 않아요? 와, 아래가 왜 이렇게 어둡지? 좀 풀어볼까? 조금 풀면 돼요, 어두우면. 아, 근데 풀면 또 안 예쁜데. 아래 왜 어둡지? 여기 전구 배치했는데? 전구 고장났어, 설마? 이상하다. 여기 전구 있는데? 아니다. 어쩔 수 없어. 그냥 해. 저 정도는 어쩔 수 없어. 토끼한테 전구를 많이 줬기 때문에. 아이고. 보다 보니까 괜찮아요? 고맙습니다. 근데 다음엔 더 예쁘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이번에 처음 달토끼 그려서 한 거니까. 그 윙크 게임 알아요? 윙크 게임 하면은 진짜 썸 생긴다는 그 윙크 게임. <laughs> 자, 마무리를 여기서. 아, 여기 말고 여기서. 솜뭉치 같은 걸로 공간을 메워도 되나요? 그럼요. 되죠. 자기 마음이죠. 음. 밑에가 조금 아쉬운데 불 한번 꺼볼게요. 제가 방에 불. 자, 방에 불 한번 잠깐만요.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아, 진짜 최고인데? 불빛이 조금 몰린 것 같지만 스스로 감탄. <laughs> 예쁘다.
다음에는 밑에 쪽에 좀 힘을 주는 걸로. 이거 테두리 여기 좀 빼야겠다. 이거 조금 풀고요. 여기서 마무리. 자, 노랑이는 이쪽에서 마무리. 음, 하트 좋아요. 하트 고맙습니다. 전 하트가 왜 그렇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하트 모양 너무 예쁜 것 같아. 자, 노랑이 실뭉치는 안녕. 잘 가. 음, 추천 고맙습니다. 제가 마무리 좀 약한데 마무리를 조금 못해요. 마무리가 안 예쁘더라고, 항상. 사람의 심장 모양이어서 그런가 봐요. 그쵸? 내 심장을 꺼내서 보여줄 정도로 너를 좋아해. 뭐 그런 느낌이니까. 으짜! 묶어주었습니다. 짱짱하게 묶어주어요. 한 번 더 묶어줄까? 얘한테? 얘가 너무 외로워하니까 감고, 아이고. 얘를 감고 동그란 올가미를 만들 건데, 올가미를, 그러니까 못을, 못을 뭐라고 해야 되지? 못을 짱짱하게 목매달아. <laughs> 못을 목매달듯이 묶어주면 돼요. <laughs> 다른 표현을 못 찾겠네. 목매달듯이 묶어주면 돼요. 아무튼 이렇게 잡아당겨서, 으악! 못이 죽어! 됐다. 자, 짱짱하게 두 번 감고 꼬다리를 잘라줍니다.